내가 떴네.
하나 조금 덜 익었어야 되네. 뜸 들여서 이게
안 가도 되는데.
데이트하는 거지.
응. 응.
그러니까 가는 거지.
알았어.
근데 자기도 안 가도 되지 근데.
응.
나는 남자니까 데이트를 시켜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내 마음이 자기 마음이랑 똑같나 봐.
응. 응. 왜?
안 가도 되는.
응. 굳이. 쟤 응가했나? 자기야.
남들은 여기 데리고 갈라 하잖아.
응?
남들은 여기 데리고 갈라 하잖아.
응.
근데 자기는 굳이 안 가도 되잖아.
아, 자기가 여기저기 데리고 가려고 하면 난 따라가지. 굳이 안 가도 되긴 해.
나도 마찬가지야. 자기가 가자 하면 나는 가지. 근데 이렇게 가자 해놓고서도 자기가 귀찮으면 자기가 또 안 가버리니까.
응. 맞아. 그러니까 딱 정해놔야 돼.
원래 오늘 정한 날이었어.
어?
원래 오늘 정한 날이었잖아.
아, 그렇긴 하지.
오늘 엽떡 임팩트가 별로 없다.
응.
자기도 그래?
응.
지금 확 맛있는지 모르겠어.
응. 그럴까?
자기도 그래?
응.
어디 지점이야?
여보세요?
더블링이? 다 우리 결말 결 막바지만 봤어.
제가 자기가 자꾸 채널 돌리니까 그러지.
2015년도? 아, 이거 역전이다. 역전한 건가? 한번 볼래?
아니.
2015년도. 오타니. 오타니가 엄청 잘하고 있었어. 근데 감독이 오타니 누군지 알아? 몰라? 쉽게 말해서 사기 캐릭터야. 만화나 뭐 게임에서는 사기 캐릭터가 있잖아. 실제로 더해.
왜?
엄청 잘 던지고 엄청 잘 쳐.
관심이 없는데? 궁금하지가 않아. 볼 거야? 보고 싶어?
막판 이거 하이라이트라서 좀만 보자. 보고 나서 나 혼자 산다 봐. 그럼 됐지?
그래? 짠말라도 없어?
응. 어, 튀김 더 있었네?
응.
주라.
먹어라.
야채튀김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응.
오늘 나도 떡이 괜찮네.
오늘 그지?
응, 오뎅 많이 남았어.
그날그날 느끼는 입맛도 똑같냐? 어떻게?
짠맛만 다르게 느끼나 봐.
<laughs> 어, 맛있다 튀김.
신기하냐?
응. 빵글. 이렇게 어묵꼬치가 들어있는 닭볶음탕. 소리 너무 커. 매운 어묵꼬치 맛 나지?
응. 음. 음.
어. 아, 뜨거워.
괜찮네?
국물이 좀 많아가지고 이거는 소주 안주 아 좋을 것 같아. 캠핑 같은 데 가서, 그지?
응.
응, 밀키트니까.
아까. 순살이야.
걔는 더, 아니, 닭은 더 삶았어야 되겠다.
왜?
싱거워.
싱겁다고? 좀 더 푹 끓일까 그랬나?
그랬어야 되네. 오뎅 어차피 오늘 먹어치워야 되니까.
응.
그리고 다음에 먹을 때 <clears throat> 팍 한번 더 끓여야 돼.
응.
그때 진짜 맛있겠다.
아니, 국물이 너무 많으니까 800ml래.
응?
800ml 물을 넣었지.
응.
근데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아니, 간은 딱 맞을 것 같아. 팍 졸면.
음. 파도.
음.
조금 더 끓여가지고 졸여주면 진짜 맛있겠다. 아, 국물 좋다. 오랜만에 먹지? 케요네즈 샐러드.
그렇지.
예전에 치킨 시키면 치킨 무조건 케요네즈 샐러드였는데, 그지?
맞아. 치킨집에도. 조만간 저기 노량진 수산물 시장 가자.
다음에?
회 먹으러.
알았어.
<laughs> 보리숭어 먹으러.
제철이 언제래?
보리숭어는 봄이라 그랬던 것 같은데?
봄이래?
응. 겨울이니까 이제 방어 먹어야지.
어, 맛있겠다. 좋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빵글. 어휴. 회 먹으려고 소주 사왔어요. 이렇게 여기 잠옷 입고 갔다 왔어. 이렇게 하나 더 있지롱. 여기 하나 더 있지롱.
방어랑 숭어 시켰어요. 방어랑 숭어 시키고 마늘은 집에 있는 거 다 썰었고 김, 백김치 이렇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잘도 싸 빨리. 어?
응?
잘도 싸.
응.
빨리 싸. 이거
난 숭어.
방어. 난 쌌어.
짠.
짠.
아, 저 건조기 언제까지 돌아가는 거야, 근데?
이게 숭어? 보리 숭어?
응. 그거, 이게
응. 아이고, 자, 난 밥을 더 먹어야 되겠구만 지금.
더 먹어.
내일 먹을 수 없네. 뜨거워. 밥이랑 먹으니까 맛있지?
가, 근데 많이 줬는데?
나 줘. 왜 이렇게 많이 준다고?
응.
일단 뺏어 먹는 건 아니야?
맞아. 그럴 수 있지.
뺏어 먹는 게 맛있지? <laughs> 그지?
아무래도.
응. 음. 음.
아니 요즘 생선을 너무 많이 먹어요. 미친 것 같아. 또 이러고 한동안 안 먹겠지.
맞아.
그지? 우리 몰아서 먹는 스타일이니까.
그런가 봐.
응.
아, 좀 컸나?
아니 이거 싸서 먹어야지.
그래.
이 맛이야?
이거야. 비린 향이 안 나잖아.
똑같구만.
아이, 디테일이 달라요?
난 그런 디테일 모르겠고요.
아이,
일단
100%지.
이렇게 밥을 넣고, 예, 이 뭐라 그랬지? 방어.
음,
방어 기름장 조금 찍어, 아, 간장 찍어, 간장. 간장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짜, 이 간장?
안 간장짜, 안 짠 간장이야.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마늘 마지막으로. 자, 백김치 넣니?
아니?
넣어야지.
거기서 늦은,
그럼 거기 먹은 적 있지.
너 먹는 건가, 거기서?
그래. 뭘 몰라요? 어, 술이 없어. 근데 술 꺼내야 돼.
꺼내, 꺼내, 빨리 꺼내.
아, 자기 꺼내야 돼.
나도 있어.
나한테 맡겨. <laughs> 맡기고 갖다 빨리.
향이 중요해.
됐어. 좋아요. 짠스 짠스.
이게 안짠 간장이야?
안 짜지?
아, 내가 물어봤잖아.
아니 자기가 먹어봤잖아. 자기가 그렇게 찍었을 때 안 짰으면 안 짠 간장이고 짠 간장이면 짠 간장이지. 그걸 나한테 다시 물어보는 거야. 그 저희가 뭔데? 자, 짠.
결국, 곱씹어 보면 안짠 간장이 맞지.
맞지?
그럼 진간장이.
맛있네. 아, 밥 뭐 다.
겉봐, 겉봐.
아니 이거 간장 찍어서 김을 먹는데 맛있다고.
김이 맛있어서 그렇다고.
이렇게 이렇게 싸서 먹을 거라고. 자기야, 회 같은 거 필요 없다.
응? 그럼 뭐야?
그냥 김에 밥만 싸서. <laughs> 아니 그냥 김에 밥만 싸서 먹어도 맛있어 지금.
지금 대기하는 거야.
나 큰일 났어. 밥 더 먹어야 해. 밥 이만큼 있던 거. <gasps> 나 밥을 얼마나 먹는 거야. 맛있다.
괜찮아, 많이 먹어도 돼, 밥이야. 우리 한국인들.
아, 그래. 바보야? 동경 아니었어. 너무, 아, 뭐야. 살 수 있는데, 허나 다른 사, 이게 이거야?
몰라.
찾아가라.
빵글.
다 이거 집게다리밖에 없냐, 근데. 어때? 별로야? 이게? 비린이 아니야.
살짝. 미역국 먹고 먹어서 그런가?
그건 모르겠어.
응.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생겼네?
호돈 냄새 난다. 호돈 냄새.
응?
호돈 냄새.
너무 뜨겁다. 뜨거워. 얘가 제일 맛있다.
안 지치지 않아?
응. 뭐 식초랑 고춧가루랑.
김에다 날치알 좀 싸먹어.
뜨거워.
안 짜네. 전화를 안 받네요.
양념은 어때? 양념은 어때?
맛있어? 이모, 이거 좀 겉절이 좀 줘주세요.
응. 양념 맛있다. 이거 다 줄게.
그냥 먹어.
됐다. 먹어.
짜다, 근데 좀.
자? 계란찜 먹어. 양념게장이 맛있다.
왜?
어.
자, 이거 먹어.
어.
내 살이 좀 쉬어.
으아.
지지야?
응.
왜?
빵글. 엄마가 갖고 온 김장김치예요. 맛있겠다. 오늘은 친정엄마 오셔가지고 제가 차려준 밥상. 이건 가져온 김장김치. 엄마 미역국 싫어해서 패스. 잘 먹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먹으면 맛있냐면 참치를 얹어. 그다음에 마요네즈를 얹어. 괜찮아. 이렇게 해서 김을 싸. 참치마요 주먹밥처럼.
맛있다.
배고파. TV 소리가 너무 커. 줄여야 돼.
그래.
줄였어.
아, 걸려줬어, 내가? 네가 줄여서 그렇게 자꾸 작아지는구나.
아니야, 지금 줄였어.
아니, 아까.
아니야, 지금 줄였다니까?
아니, 그 전에.
응.
내가 크게 했는데 계속 작아져 있는 거야.
나 안 줄였어. 김장김치.
어때?
안 달아.
그래, 이번에 안 달겠다고.
응.
맛이 있냐, 이 말이지.
응. 맛있게 잘 됐구만.
그러지? 엄마가 맛보고 맞춘 거야.
맛있어.
그거 맛있나?
맛있어?
응.
이렇게 양념 있지? 양념에 참치 넣어가지고 같이 비비면 맛있어. 오징어볶음 맛있다.
응?
오징어볶음 맛있다.
그러니까.
응. 이것도 밀키트인데 맛있네요.
맛있네. 음. 통오징어로 돼가지고 더 맛있네. 쿠팡에 사는 거야?
응.
난 이런 거 알고 이렇게 잘한다.
<laughs>
이런 조금 바삭하네.
다 먹는 거니까.
김치 맛있어.
원래 오늘 고기를 먹으러 가려고 엄마랑 했는데 엄마가 얼큰한 게 드시고 싶다고 해서 그냥 집에 있는 오징어 볶음 해서 먹었어요.
고기보다 훨씬 맛있네.
고기보다 훨씬 맛있어?
응. 엄마 고기 싫어.
좀 질리겠다.
응?
질리겠어.
응.
근데 저번에 거기는 진짜 맛있더라. 흑돼지.
응. 가끔.
응. 양념이랑 참치 얹어가지고. 막 생각보다 막 맵지가 않다. 그지?
이거?
응.
응. 안 매운데?
응, 그냥 칼칼한 정도?
칼칼하지도 않아.
어. 칼칼하지도 않아?
응.
실비김치도 막 먹으니까 엄마는.
밥 맛있다. 좀 더 먹을까?
더 줘?
응.
웬일로?
너무 맛있다. 좀만.
알았어.
한 숟갈.
맛있다.
맛있네.
응.
파도 먹어야죠.
양파랑 파 맛있어요.
음.
양념 싹 빼가지고. 김치 맛있다.
맛있네.
응. 잘 됐다. 엄마 잘 먹으니까 좋네.
맛있다. 간만에 밥 담은 밥 먹네. <laughs> 집에서는 안 먹잖아.
좀 해먹어.
가위로 잘라봤잖아.
응, 먹어도 돼.
다 못 먹어.
맨날 나가서 먹으니까.
집밥이야, 집밥. 제대로 된 집밥.
이게 집밥이야?
<laughs>
친정 가면 제대로 된 집밥을 못 먹어요. 항상 외식. 엄마가 딸 집에
와서 집밥을
와서 밥을 얻어먹는 시스템. <laughs>
잘 먹었다. 이렇게 많이 먹으면 배가 불러서 나중에 힘들어.
많이 먹긴 먹었네.
응.
엄마 기준.
엄마 도지는 왜 이렇게 떨어지니?
아, 배부르다 나도. 왜 배부르지? 많이 안 먹었는데?
밥을 많이 먹었으니까 많이 배부르지.
하고.
국도 한 그릇, 밥도 한 그릇.
<laughs>
배터리 없어?
응, 마무리하고 마저 먹을게요.
오늘도 돼지력 상승. 잘 먹었다. 꿀꿀.